안녕하세요. 아빠는 여행중 신라입니다. 오늘은 중국 구이린 계림 여행을 떠나보겠습니다. 계림의 아름다운 풍경들 찾아서 여러분과 함께 즐거운 여행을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즐거운 시간 지금 떠나봅니다. Let's go! 자, 오늘 이틀째 여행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첫날은 오고 밤에 이제 늦은 시간에 호텔에 도착해서 숙소에서 잠자기 바빴는데, 이제 오늘은 아침 여덟 시부터 구경을 한번 다닐까 합니다. 여기가 지금 계림 시내에 위치한 호텔입니다. 자, 요산에 도착을 했고요. 요산은 케이블카를 타고 올라가서 이렇게 계림을 구경하는 곳입니다. 그래서 위에 올라가면 굉장히 아름다운 풍경이 펼쳐진다고 하니까 즐겁게 이 풍경을 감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십 분 정도 타고 올라가면 굉장히 아름다운 풍경을 감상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 지금 요산으로 올라가는 케이블카 안에서 보는 풍경이 되겠습니다.
尊敬的乘客朋友们，爱护刮伤，感谢您的理解与配合。
아. 자, 이렇게 많은 유방산들이 이렇게 펼쳐져 있습니다.
저걸 뛰다가 저 한국에다
좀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아름다운 풍경이 이렇게 펼쳐집니다.
중국은 옛날에 중국이 아니야.
자, 이쪽으로 한번 볼게요. 자, 이쪽도 지금 풍경이 엄청 아름답습니다. 야, 유일하게 여기 요산이 흑산이라고 하네요. 흑산에 이렇게 케이블카를 타고 올라오셔서 편하게 계림의 아름다운 풍경을
비행기도 아니고.
조심해, 카메라 조심.
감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제 경치 보고 오는 사이에 어느덧 정상에 도착한 것 같습니다. 일행들을 좀 기다려야 되니까 풍경 보면서 좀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한 십 분 정도 케이블카를 타고 오면 이렇게나 아름다운 곳이 펼쳐지게 되겠습니다. 와, 대박! 케이블카 잠깐 십 분 타고 왔는데 이런 풍경이 펼쳐집니다. 이런 맛에 이렇게 힘들게 여행을 다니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계단을 올라서 더 아름다운 곳이 있다고 하니까 올라가서 구경을 하면서 이 요산의 아름다움을 만끽해 보겠습니다. 이 봉우리들 보시면 어마어마합니다. 보시면 제가 이 귀에 이걸 꽂았습니다. 가이드 안내방송이 이렇게 잘 들립니다. 야, 여기가 또 사진 찍는 곳이네. 여기가 광서 장족 자치구라고 합니다. 이 민속 옷들 같아요, 이게. 와, 이게 옛날에는 다 은으로 했다고 하네요. 이 무지갯빛 미끄럼틀처럼 보이는데 여기도 굉장히 좋습니다. 요 위에 올라가서 사진 찍어도 이쁘게 잘 나올 것 같고요. 카페 있는데 여기가 이렇게 또 이쁜 사진 찍는 공간이 있어서 잠깐 와봤고요. 오, 야, 이 아름다운 풍경을 계림에 오시면 이렇게 감상하실 수가 있습니다. 정말 이 아름다운 풍경. 여기 카페에서 커피를 한 잔 안 먹고도 이렇게 멋있는 view를 볼 수 있는 옥상이 되겠습니다. 인생샷 건질 수 있는 곳입니다. 요산에 케이블카를 타고 올라오시면 이런 아름다운 꽃밭도 감상할 수가 있습니다. 야, 계림 여행을 하고 있는데요. 풍경이 정말 아름답습니다. 아, 환상적인 이 풍경이 되겠습니다. 제가 어, 지금까지 여행 다니면서 조그만 산이 이렇게 옴닥옴닥 있는 이런 풍경은 또 처음 보는 것 같습니다. 여기 위에 또 올라가면 풍경이 아름다운 곳이 있는 것 같아요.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여기 물에 들어가서 사진을 찍어 보겠습니다. 요산의 케이블카 풍경을 마지막으로 이렇게 삼백육십 도 view로 한번 담아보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구이린 시내 중심가 상점가라서 잠깐 구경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구경하는 것도 나름 재미가 있는 것 같아요. 여기 뭐 마땅히 이렇게 살만한 게 없어서 이동을 해 보겠습니다. 자, 여기는 서커스 오토바이 쇼, 산수관 쇼 보러 왔습니다. 입장을 해서 구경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극장 크다. 이 쇼가 전경 구이린 풍정 기무쇼, 산수관 쇼 저 나와 있죠. 이제 쇼가 시작이 됐고요. 사회자가 나와서 인사, 인사를 하고 있습니다.
画专业委员会顾问，中国书画研究院研究员。
자, 이제 쇼를 시작할 것 같아요. 우와, 저 손 났어. 와. 이상으로 계림 산수관쇼를 마무리하겠습니다. 여기는 계림의 첩채산에 도착을 했고요. 여기는 비단을 착착 싸놓은 것처럼 생겼다 해서 첩채산?
호수, 이쪽 거 호수거든요. 그래서 이강사호 유람선이라는 게 우리 마지막에 타는.
이제 구경을 한번 해봅시다. 계림에 오시면 여기 첩채산은 꼭 한번 가야 될 곳이기 때문에 즐겁게 구경을 해보겠습니다. 위에 가면 풍동이라고 있다고 합니다. 바람이 좀 솔솔 불어주는 곳, 가이드가 그렇게 설명을 해주네요.
여기가 풍동이라고 하네. 와, 이런 또 아름다운 풍경도 여러분과 함께 같이 담아봅니다. 보시면 이쪽 풍경부터 해서 이렇게 한번 돌아보실게요. 이야, 환상적입니다. 보시면 저 봉우리는 삼만 육천 개라고 합니다.
시내네.
그러니까 어마어마하게 많다는 거죠. 첩채산의 정상에 도착을 했고요. 삼백육십 도 view를 여러분과 함께 감상을 해 보겠습니다. 나무에 가렸어도 이 아름다움이 느껴지죠. 이강의 모습도 보이고요. 아, 엄청난 이 풍경에 감탄사가 저절로 나오네요. 첩채산에서의 이 아름다운 풍경을 이렇게 마지막으로 더 보시고 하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아,
저 위에서 낚시를 하시네.
올라가는 거는 계단도 좀 있고 내려올 때도 좀 계단도 있고 하지만 올라가고 내려오면서 보는 풍경이 정말 너무 환상적입니다. 그래서 너무너무 기분 좋고 즐거운 탐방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이상으로 첩채산 탐방을 마무리합니다. 여기는 용호공원에 도착했고요. 여기가 용호공원입니다. 앞에 보인 요, 요런 나무들이 다 용나무라고 합니다. 야, 저게 지금 오백 년 된 용나무라고 하네. 저 앞에 있는. 와, 이게 오백 년. 이렇게 기념품도 이렇게 판매하는 곳들이 있고 딱 호수같이 돼 있는데 이게 강이라고 합니다. 한 바퀴 이렇게 도는 것도 굉장히 좋네요. 그렇게 그닥 유명하진 않지만 그래도 느낌이 아주 좋습니다. 계림이 계수나무가 많아서 계림이야. 그리고 여기는 용나무가 있어서 용호공원. 이상으로 용호공원 탐방을 마무리합니다. 오늘 먹었던 호텔이 여기인데 이틀 묵었고요. 여기 호텔에서 이제 짐을 싸서 다른 호텔로 이동을 하게 되겠습니다. 보시면 날씨가 굉장히 지금 좋아서 오늘 여행하는데도 굉장히 좋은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즐거운 여행지로 또 이동을 해 보겠습니다. 여기는 우산공원에 도착을 했고요. 우산공원은 대만 장개석이가 머물렀던 곳이라고 합니다. 여기 분수 또 멋있는 곳이 있어서 사진도 좀 찍고 여러분께 이쁜 풍경도 보여드리겠습니다.
우산공원이 이렇게 아름다운 곳인지는 모르고 왔습니다만은 사진 찍기도 참 좋네요. 우제라는 사람의 공덕을 기리기 위해서 우산공원이라고 한다고 합니다. 여기가 그 대만의 장개석이 머물던 곳도 있다고 하는 우산공원, 그래서 더 유명한 곳입니다. 장개석이가 여기서 머물렀던 곳이라고 합니다. 피란 와서 며칠씩 묵었던 곳이라고 하네요, 여기가. 자, 이제 굴로 들어가 봅시다. 미륵보살이 있는 동굴이라고 하네요. 야, 이 정도 동굴인데도 참 시원하네. 여기가 관음보살을 모시는 곳이라고 합니다. 이상으로 우산공원 탐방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포도산에 도착을 했고요. 요족 전통 의상 같아요. 이게 요족 글씨라고 합니다. 근데 한자하고는 전혀 다른 그런 느낌이죠. 저 할머니가 열여덟 살 이후에는 머리를 자르지 않았다고 하네요.
구십사 세입니다.
구십이 넘은 할머니래요.
찍고 광고 가로.
이거를 감으면 흰머리가 없대요.
탈모 이게 썼잖아요. 생발이라는 머리카락 자란다. 한 손으로 숫자를 일, 같이 해봐.
쎄쎄.
일, 이.
小亭，要多美感在小亭装卡嘛。
요족의 민속촌 느낌이고요. 곳곳에 이제 전통 복장의 사람들이 있으면서 차도 이렇게 한 잔씩 주고 하니까 돌아보는 것도 남다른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이게 솥불로 이렇게 다 만들어 놓은 거라고 하네요. 이게 솥불이네요, 다. 자, 이렇게 우산이 거꾸로 걸려있네. 요족의 공연이 있다고 하네요. 불쇼 한다고 하네요. 요족의 민속촌에 와서 즐거운 체험까지 이렇게 해봤고요. 여기서 이렇게 자기 사진 포장까지 이렇게 다 해주네요. 요족의 민속 마을 탐방을 이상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여기 장족 자치구에 있는 세외도원이라고 민속촌 같은 곳입니다. 입장을 해서 구경을 해보겠습니다.
이제 뱃놀이 하고 재밌게 한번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봉우리들이 정말 환상적입니다. 이게 지금 강이 아니고 호수랍니다. 호수인데 꼭 강 느낌이 많이 납니다. 자, 이제 곧 고프로 배터리가 꺼질 것 같고요. 여기는 인삼 유산제라는 쇼를 야외에서 관람하는데 보시면 지금 사람들이 엄청 많고요. 중국의 오 대 쇼래 이게. 공연장까지도 이렇게 많이 걸어가야 되는 곳입니다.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중국의 오 대 쇼라고 하니까 자, 기대를 갖고 갑니다. 사람들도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 이렇게 손 흔들어 주네요. 이제 쇼가 시작됐습니다. 저 앞에 점으로 보이는, 환하게 보이는 부분 있죠? 영상은 좀 담길만 한데 오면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영상이 너무 어두워서 담기지가 않아요. 다시 영상을 켜봤지만 여전히 영상에서는 잘 보이지가 않습니다. 자, 조금 이따 또 돌아오겠습니다. 영상을. 지금 환하게 보름달이 떴는데 저 앞쪽으로 이렇게 조명이 아름답게 되면서 또 쇼가 펼쳐집니다. 근데 조금 멀리서 보는지라 잘 보이진 않고요. 앞에 또 사람들이 나오긴 하네요. 영상으로는 이렇게 많이 볼 수가 없어서 유삼제 이 쇼는 이상으로 마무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유삼제 쇼 이상으로 마무리합니다. 여기는 이제 양삭 최고 번화가에 위치한 이틀 동안 묵을 호텔이 되겠습니다. 이제 방 배정이 끝나면 방에 들어가서 방을 한번 보고, 여기는 호텔 로비가 되겠습니다. 방 배정 받으면 들어가서 방 컨디션을 한번 여러분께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컨디션은 이런 상태고요. 욕실 뭐 이런 정도고요. 묵을 방은 이 정도로 컨디션입니다. 컨디션은 괜찮은 것 같아요. 오늘 밤하고 내일 밤까지 이 방에서 묵을 예정입니다. 자, 내일 또 좋은 여행지에서 여러분과 찾아뵙겠습니다.